종로구 창신동과 숭인동은 2000년대 초 서울시의 마지막 뉴타운으로 지정됐던 곳입니다. 당시 마을은 철거 위기를 맞았지만 주민들의 선택으로 뉴타운 지구는 해제됐죠. 이후 전국에서 처음으로 도시재생 사업이 추진됐는데 낡고 방치됐던 동네 곳곳이 문화공간과 관광시설로 탈바꿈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제강점기 아픔을 간직한 채석장 절개지 상부에 조성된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 오르면 한양도성부터 서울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시민 휴식 공간을 조성하고 지역 관광지로 육성하기 위해 접근이 제한됐던 낙산 배수지 인근에 전망대를 만든 겁니다. 예산 944억 원이 투입되는 채석장 일대 명소화 사업은 오는 2025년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동네 곳곳에는 문화공간과 주민 공동시설이 새로 문을 열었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도시재생 협동조합을 설립해 일자리와 수익도 창출하고 있습니다. 종로구 창신숭인은 지난 2013년 뉴타운 해제 이후 전국 최초로 도시재생 사업이 시작된 곳입니다. 마을을 철거하는 대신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역사 문화를 자원화하는 다양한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제 도시재생 시작할 때도 그 아이들한테 물려줄 수 있는, 아이들이 편히 살 수 있는 마을을 물려줘야 되겠다, 이런 어떤 목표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그 방향이 그쪽으로 조금씩 다가가는 것 같아서 아주 흐뭇합니다.
서울시가 지난 2014년부터 올해까지 창신숭인 도시재생 사업에 들인 예산은 모두 200억 원. 봉제산업 활성화와 역사 문화자산 자원화, 정주 여건 개선 등이 중점 사업입니다.
주민들이 항상 와서 쉴 수 있고 아니면 같이 이야기할 수 있고 주민들이 필요한 시설들을 조금 조금씩 고쳐나가는 사업을 한 5년간 시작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거기에 주민들이 결정하는 상황에 대해서 지원하는 그런 형식으로 도시재생을 시행했습니다.
서울시는 내년까지 노후된 도시기반 시설을 정비하고 오는 2021년까지 공공도서관도 건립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